한국 피겨스케이팅이 일본 무대에서 일본을 제치고 사상 첫 단체전 메달을 따냈습니다. 2년마다 열리는 팀 트로피는 ISU 공식대회 피겨 단체전으로 한 시즌 동안 가장 성적이 좋은 6개국이 출전해 대회 전체에서 가장 큰 관심이 모아지는데요. 팀 트로피는 시작된 이래 그동안 한국에는 단 한 번도 메달이 없었습니다. 피겨여왕 김연아가 활약할 당시에도 한국은 남자 싱글과 페어, 아이스댄스 등 다른 종목이 약해 출전하지 못했죠. 하지만 남자 싱글 간판 차준환이 세계 정상급 실력을 자랑하면서 한국도 당당히 팀 트로피에 출전할 수 있었던 겁니다. 내게도 한국 남자 선수들에게도 첫 메달이라는 게 너무 영광스럽다. 이번 대회 주장을 맡은 차준환은 특유의 밝고 부드러운 이미지로 대표팀 분위기를 긍정적으로 주도했고 뛰어난 실력으로 팀을 이끌었습니다. 대한민국 남자 피겨 싱글에서 최초의 길을 걸어온 차준환 선수가 또 하나의 기록을 남긴 것입니다. 팀 트로피는 각 순위의 랭킹 포인트를 부여한 뒤 이를 합산해 국가별 최종 순위를 정합니다. 올해에는 한국, 미국, 일본, 이탈리아, 프랑스, 캐나다 6개국 선수들이 메달을 놓고 경쟁했는데요. 모든 선수에게 랭킹 포인트가 주어지는 만큼 출전한 전 선수가 고른 성적을 거둬야 하죠. 아무리 차준환이 뛰어난 실력을 가졌더라도 우리나라에게 쉬운 경기는 아니었습니다. 대회 2일째까지는 2위를 달렸지만 마지막 날인 15일 페어 프리스케이팅에서 조혜진과 스티븐 애트콕이 최하위를 기록했고 함께 출전한 이시영이 데스 63.42점, PCS 65.40점으로 12명 중 최하위 점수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이번 대회 마지막까지 메달 획득은 어려워 보였습니다. 반대로 일본의 메달은 확실시 되어가고 있었죠. 그런데 차준환은 조금도 꺾이지 않았고 프리스케이팅에서 더욱 기세를 올렸습니다. 영화 007 시리즈 노타임 투 다이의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과 맞춰 스케이팅을 시작한 차준환은 고난도 3회전 점프를 연달아 성공시켰습니다. 쿼드러플 살코와 쿼드러플 토룹 역시 무리 없이 수행했고 트리플 러츠, 트리플 로프 콤비네이션 점프와 트리플 플립도 안정적으로 성공시켰습니다. 그리고 기술 점수 95.54점, 예술 점수 92.28점으로 합계 187.82점을 받아 1위에 올랐습니다. 차준환이 더욱 빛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탈리아의 마테오 리조가 187.35점으로 2위, 미국의 제이슨 브라운이 183.43점으로 3위에, 프랑스의 케빈 아이모즈가 178.85점으로 4위에, 미국의 가장 유명한 선수 일리아 말리닌은 점프 실수를 하고 173.64점으로 5위에 머물렀습니다. 쇼트 프로그램에서 랭킹 포인트 11점을 얻은 차준환은 프리스케이팅에서 12점을 안기며 2위를 쭉 유지하고 있던 일본을 제치고 빛나는 역전으로 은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이혜인의 활약도 빛났습니다. 이혜인 역시 지난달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여자 싱글 은메달을 따냈는데요. 김연아의 금메달 이후 10년 만에 나온 한국 여자 선수의 메달이었죠. 그 기세를 몰아 팀 트로피에도 최고점을 선사했습니다. 팀 트로피 여자 싱글 쇼트 프로그램에서 이혜인은 기술 점수 41.00점, 예술 점수 35.90점으로 합계 76.90점의 개인 최고점을 받으며 1위에 올랐고, 우승자인 일본의 사카모토 가오리를 넘어서 최고 랭킹 포인트 12점을 얻었습니다. 프리스케이팅에서도 역시 사카모토를 밀어내고 1위에 올랐습니다. 한국은 이번 대회에서 페어와 아이스댄스 등 단체전에선 모두 최하위에 머물렀습니다. 하지만 차준환과 이혜인의 큰 활약으로 우리 대표팀은 한국 피겨 새 역사 창조와 함께 준우승 상금 17만 달러, 한화로 약 2억 2천만 원을 따냈습니다. 그동안 차준환은 한국 남자 피겨에서 최초의 기록을 여러 차례 세웠습니다. 2016년 15세의 나이로 출전한 공식 경기에서 처음으로 4회전 점프를 성공시켰고 ISU 주니어 그랑프리 파이널과 시니어 그랑프리 파이널에서 처음으로 메달을 딴 것도 차준환이었습니다. 세계선수권 톱10에 가장 먼저 이름을 올린 선수도 4대륙 선수권 첫 우승도 모두 차준환이었습니다. 특히 이번 대회에서 한국의 입상이 어려울 것으로 보는 시각이 많았기에 더욱 짜릿한 결과였는데요. 남자부에서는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은메달리스트이자 2022 베이징 동계올림픽 동메달리스트였던 우노와 홈팀 일본 선수들은 물론 피겨 사상 처음으로 3회전 악셀을 뛴 말리닌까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차준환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2018 평창 동계올림픽 때만 해도 15위였던 그는 2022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앞두고 치른 4대륙 선수권 대회에서 금메달을 따냈고 올림픽에서도 총점 282.38점을 받아 5위에 오르며 가파른 성장세를 보여주기 시작했죠. 올해 차준환의 은메달로 한국은 내년 세계선수권 남자 싱글 출전권 3장을 확보했습니다. 그는 특유의 밝은 모습으로 대회 내내 카메라에 잡혔는데요. 차준환은 작은 얼굴과 아이돌보다 더 아이돌 같은 외모, 벌어진 어깨, 길고 가느다란 몸매와 모델 뺨치는 비율로 미소년 비주얼로 세계 팬들의 시선을 잡고 있습니다. 특히 카메라가 차준환 선수를 클로즈업했을 때 마치 만화 속에서 튀어나온 것 같은 또렷한 이목구비가 팬들의 마음을 제대로 자극하죠. 차준환 선수는 평소 배우 한소희 닮은 꼴로 불릴 만큼 미모를 자랑해 화제를 모으는데요. 해외에서는 한국 선수들의 실력보다 다른 것에 오히려 관심이 집중되는 상황입니다. 아이돌 외모다. 한국인은 원래 잘생긴 것인가? 차준환의 경기를 보며 많은 세로토닌을 느꼈다. 한국의 인기 K-팝 그룹 멤버 같은 느낌이다. 정말 멋있다. 안정적인 실력과 잘생긴 얼굴, 멋진 몸매의 표현력도 배우급이다. 너무 멋지다. 한국 아이돌 수준의 외모인데다 사랑스러움이 가득한 얼굴로 스케이트까지 잘 탑니다. 그는 타고난 천재다. 피겨는 기술도 중요하지만 아름다운 외모도 하나의 무기입니다. 저 정도 외모면 타고난 천재입니다 라며 극찬합니다. 실제로 그는 아역배우 출신입니다. 2005년부터 2009년 초반까지 잡지, 광고, 드라마 등 여러 분야에 출연하며 아역배우로 활동했죠. 하지만 배우급 외모보다 그를 이 자리에 있게 한 건 이를 악물고 노력한 혹독한 시간입니다. 초등학교 1학년 차준환은 아역배우로 배역 때문에 방학특강을 통해 피겨스케이팅을 시작했는데요. 그런데 11살이 되는 해 트리플 점프 5종, 러츠, 플립, 룹, 살코, 토룹까지 빠르게 마스터하며 선수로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김연아 누나 선수처럼 남자 김연아 선수가 되고 싶어요. 차준환은 김연아를 가르쳤던 오석 코치의 지도를 받으며 급성장했습니다.
2016년 주니어 데뷔 시즌에 4회전 점프를 처음 선보여 주니어 세계 기록까지 작성했고 한국 남자 최초로 주니어 그랑프리 우승에 파이널 동메달을 차지하며 김연아의 뒤를 따랐습니다. 시니어 무대에서도 사상 첫 그랑프리 파이널 동메달을 따내며 상승세를 이어가다 여러 종류의 4회전 점프를 연습하다 발목을 다쳐 슬럼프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결국 차준환은 4회전 점프 숫자를 늘리기보다 완성도를 높이는 데 주력했고 장점인 예술성을 극대화하면서 다시 날아올랐습니다. 지난해 한국 남자 최초 4대륙 선수권 우승에 이어 베이징 올림픽 5위의 역대 최고 성적을 냈고 이번 세계선수권에서 단 3번의 4회전 점프만으로도 생애 최고의 연기로 은메달을 따내 새 역사를 썼습니다. 의외의 상황에 당황하기도 했습니다. 피겨 선수는 스케이트 날에 의지해 얼음 위를 달리고 점프해야 하는 만큼 몸이 가벼워야 하는데 성장기가 끝나갈 때쯤 갑자기 키가 커버렸습니다. 하지만 차준환은 키가 클 때마다 매번 달라지는 회전축을 찾기 위해 더 독하게 노력했습니다. 몸무게가 무거워질수록 점프가 어려워지기에 건강한 신체 성장과 체중 유지는 피겨 선수들의 딜레마로 남아있는데요. 키가 큰 선수는 작은 선수에 비해 어쩔 수 없이 체중이 더 나갈 수밖에 없기에 그는 더욱 혹독하게 체중 관리를 해야 했습니다. 180cm의 키에 60kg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 그는 늘 밥은 한 숟가락 정도밖에 먹지 않으며 간을 전혀 하지 않은 소고기 한 조각과 채소만을 8년째 먹고 있다고 합니다. 한참 식욕이 왕성한 시기의 식사량을 보면 그가 얼마나 독한 마음으로 훈련에 임하는지 알 수 있죠. 어린 시절 다짐처럼 올림픽 꿈을 향해 달려가는 차준환 선수를 응원하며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꿀튜브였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